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똑똑한 라이프를 책임질 스마트 lifestyler 윤로렌입니다. 오늘은 저의 인생 무선 충전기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어반위즈 제품입니다. 제가 구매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이거를 구매한 이유가 제가 오랫동안 아이폰을 쓰면서 줄 충전기를 이용했는데 아무래도 줄은 왔다 갔다 하기도 불편하고 바닥에 내려놔야 되고 그 줄이 좀 오래되니까 자꾸 상하고 그러더라고요. 맥세이프가 되는 아이폰을 구입하면서부터 무선 충전을 한번 이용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구입한 건데 좀 아쉬웠던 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두꺼운 케이스를 하고 다니고요. 교통카드 때문에 카드를 핸드폰 뒤에다가 꽂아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제품을 사서 이렇게 올려뒀는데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고장이 났나 하고 케이스를 벗겨서 해봤는데 충전이 되는 거예요. 갤럭시를 설치를 했는데 아주 충전이 잘 되거든요. 각도가 살짝 눕혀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쓰기에는 정말 좋거든요. 책상 밑에다가 이렇게 두고 그냥 충전하면서 핸드폰 보고 싶은 거 보고 시선이 이렇게 적절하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 자체에는 문제가 없지만 케이스를 뚫고 나오지 못하는 어떤 이런 이슈 때문에 제가 이거는 사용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받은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애플워치랑 에어팟 그리고 핸드폰까지 세 가지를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좋은 게 여기 보면은 충전 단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옆에 보면은 드르륵 드르륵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옮기면 C타입이랑 라이트닝을 이 하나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어떤 제품을 쓰는 사람이건 이 제품 모두 다 호환이 된다. 이 친구가 분리가 됩니다. 안 가져갈 거면 빼놓으면 되고요. 그냥 이렇게만 들고 다녀도 되고 이 애플워치를 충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친구를 꽂아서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충전 다 되고요. 한 번에 네 개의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기예요. 이것도 저의 지금 사용 어떤 환경의 이슈가 있는데 케이스를 쓰잖아요. 그래서 이 케이스를 끼고 여기에 꽂으려면 안 꽂혀요. 근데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웠고요. 얘를 추가로 들고 다녀야 된다는 게 좀 불편했어요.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해야 되고 또 단점이 어쩔 수 없이 얘도 충전이 돼야 되고 얘도 충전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라인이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같이 빨리빨리 하고 싶고 간단히 사용하고 싶은 사용자들한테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무선 충전에 대한 어떤 열망을 가지고 여러 개를 써봤는데 아무래도 저의 사용 패턴의 어떤 특수성 때문에 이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유튜브를 뒤지다가 오너스님이 진짜 좋은 제품을 은근히 추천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손민수에서 따라 샀는데 쿠팡에서 샀고요. 이만 원대 초반에 구입을 했습니다. 제품을 사시면 이렇게 동봉돼서 오고요. 충전기도 오는데요. 여러 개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충전이 되는 라인도 있고 안 되는 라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같이 왔던 이 라인으로 충전을 하니까 되더라고요. 이 제품이 뭐가 좋냐면요. 이렇게 각도 조절이 돼요. 굉장히 짱짱합니다. 이게 뭐 언젠가는 얘도 이제 헐거워질 수도 있겠지만 엄청 짱짱해요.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제가 케이스를 쓰고 카드까지 껴놓는 이 상황에서 자력도 자력이지만 충전이 될까? 이게 문제였거든요. 근데 놀랍습니다. 케이스랑 카드를 뛰어넘고 충전이 돼요. 짱짱하고 좋은 게 뭐냐면 각도가 자유자재로 이 친구가 버텨요. 뭐 이렇게 당연히 되고 이렇게도 되고요. 충전하는데 문제없고 버티는데 문제없고 그냥 바, 보는 것도 문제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파란색 불이죠? 근데 이렇게 꽂으면 충전이 되면서 녹색으로 바뀌어요. 컬러를 보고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또 좋은 거, 여기에 따단 애플워치 충전기가 다 같이 있습니다. 제 라인을 따로 들고 다니지 않아도 충전이 되는 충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이거 하나만 들고 가도 세 개의 충전기를 하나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여기 이렇게 딱 꽂으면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 에어팟도 이렇게 살짝 올려놓으면 불이 들어오거든요. 녹색 불이. 이 녹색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을 시작합니다. 커버를 씌워도 충전이 됩니다. 제가 드디어 그렇게 찾고 찾고 찾던 충전기를 드디어 찾게 된 거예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이미 이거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하면서 핸드폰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가로로도 됩니다. 진짜 자력이 세요. 가로로도 충전 당연히 되고요. 이게 또 좋은 이유가 뭐냐면 직장인 크리에이터 분들이 요거를 이렇게 사용하셔서 이렇게 그냥 두고 촬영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얼굴 안 나오는 그런 촬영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조금 눈치 보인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laughs> 감쪽 같죠? 그 유그린이라는 그 회사도 약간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한 무선 충전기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 제품이 거의 십만 원대 초반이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크기가 크지도 않아요. 이것도 보시면 핸드폰 크기거든요. 가방에 넣어놔도 되고요. 뭐 엄청 가볍지는 않겠죠, 당연히 여러분. 그리고 굉장히 빡빡해서 고정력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애플워치만 호환이 되고 갤럭시 워치는 호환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 이 제품 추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네이버에서는 안 팔고 쿠팡에서만 팔더라고요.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아 이거는 무조건 컨텐츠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컨텐츠 찍는 거거든요. 좀 이걸로 좀 삶의 질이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스마트 라이프를 위해서 좋은 제품 있으면 다음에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